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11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핵심적으로 살펴볼 말씀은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침해 야베스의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하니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리라. 야베스 장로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에게 이레 동안 말미를 주어 우리가 이스라엘 온 지역에 전령들을 보내게 하라. 만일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네게 나아가리라 하니라. 이에 전령들이 사울이 사는 기브아에 이르러 이 말을 백성에게 전하매 모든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울더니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이르되 백성이 무슨 일로 우느냐 하니 그들이 야베스 사람의 말을 전하니라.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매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 한겨리에 소를 잡아 각을 뜨고 전령들의 손으로 그것을 이스라엘 모든 지역에 두루 보내어 이르되 누구든지 나와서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들도 이와 같이 하리라 하였더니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하매 그들이 한 사람같이 나온지라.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주제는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 어떤 결과가 주어지는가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사울이 사무엘 선지자의 기름을 받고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세워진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첫 번째 전쟁을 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 어떤 결과가 주어질 수 있는지 말씀을 통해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 하나님의 때를 알고 일어나 하나님의 큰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의 말씀을 보면 암몬 사람들이 이스라엘 땅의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침략하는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침해 야베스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하니 암몬 사람 나하스가 요단 동편 땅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침략하였습니다. 암몬 사람들은 아브라함의 조카인 롯의 아들 벤암미의 후손이옵니다.
그리고 벤암미는 롯의 작은 딸이 아버지에게 술을 먹이고 얻은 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암몬 사람들은 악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과는 형제 민족이면서도 이스라엘이 출애굽하여 가나안으로 향할 당시부터 사울 당시까지 그 이후에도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괴롭혀왔습니다. 이들이 악하고 잔인하다고 여김을 받는 이유는 대적 국가 사람들의 눈을 빼기도 하고 임산부의 배를 가르는 일도 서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은 자기 자녀들을 자신들이 섬기는 우상에게 불살라 바치기도 하였습니다. 이들은 악하고 잔인한 일을 서슴없이 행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2절의 말씀에서도 보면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고 하였습니다. 이렇게 악하고 잔인한 암몬 사람들이 요단 동편 땅에 므낫세 지파의 땅에 살고 있었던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공격하고 그 땅을 빼앗으려고 침략한 것입니다. 그리고 암몬 사람들이 길르앗 야베스를 침공한 것은 이전에도 두 번이나 더 있었습니다. 그때 사사 에훗과 사사 입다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암몬 사람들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두 번이나 큰 패배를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길르앗 야베스와 이스라엘 땅에 대한 욕심을 포기하지 않고 이번에 다시 한번 야욕을 드러낸 것입니다. 길르앗 야베스는 암몬 사람들의 침략으로 이제 큰 위기에 빠지게 되어서 이스라엘 전체에 사자를 보내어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이 요청은 사울이 가는 기브아에도 이르러 소식을 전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소식이 전해질 때 사울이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5절의 말씀에 보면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이르되 백성이 무슨 일로 우느냐 하니 그들이 야베스 사람들의 말을 전하니라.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야베스 사람들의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농사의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왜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농사의 일을 하고 있었을까요? 사울은 이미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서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고, 그리고 이 하나님의 선택은 제비뽑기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의 머리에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세웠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만세를 외치며 왕이 세움을 받은 것을 축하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왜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농사의 일을 하고 있습니까?
어떻게 이스라엘의 왕으로 뽑힌 사람이 농사나 짓고 있을 수 있는지 우리가 이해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정상적이라면 지금 왕궁도 세우고 또 병사를 모집해서 훈련도 하고 이렇게 해야 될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그렇게 하지 않고 예전 모습 그대로 농사를 짓고 있었습니다. 사울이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사울이 아직 백성들로부터 왕으로 인정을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당시 사울이 속해 있는 베냐민 지파는 가장 미약한 지파였고 아직 왕으로서의 사울의 능력과 자질이 입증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울을 왕으로 인정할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하나님이 인도하실 때를 기다리며 자신의 일상생활에 충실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이 농사일을 하고 있다가 길르앗 야베스의 위기를 듣자 어떻게 행합니까? 본문 6절과 7절의 말씀에 보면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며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 한겨리의 소를 잡아 각을 뜨고 전령들의 손으로 그것을 이스라엘 모든 지역에 두루 보내어 이르되 누구든지 나와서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들도 이와 같이 하리라 하였더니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하매 그들이 한 사람같이 나온지라. 길르앗 야베스의 위기 소식을 듣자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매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영, 성령의 큰 감동으로 암몬 사람들에 대한 거룩한 분노가 일어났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몰고 있는 소를 잡아 각을 뜨고 이스라엘 모든 지역에 두루 보내어 군사를 소집했습니다. 이 소집 명령에 따르지 않으면 그들의 소들이 이렇게 각이 뜨여질 것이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두려움을 주어서 이 소집 명령에 응하게 합니다. 그러자 33만 명의 군대가 소집이 되었고 이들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과 함께 암몬 사람들과 전쟁을 해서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사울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왕으로 그 능력과 자질을 인정을 받고 이스라엘의 왕으로 우뚝 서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 하나님의 때를 알고 일어나 하나님의 큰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6장 1절과 2절의 말씀에 보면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은 구원의 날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지금 일어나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임하기를 위하여 힘써 사명을 감당할 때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하나님의 때를 알고 일어나 하나님의 큰 일을 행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 하나님의 때를 알고 일어나 하나님의 큰 일을 할 수 있음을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고 교훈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이라고 말씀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위하여서 힘써 사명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때를 알아 일어나 큰 일을 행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오늘 하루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시여 간절히 소원하오니 질병과 바이러스로부터 저희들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질병 중에 있는 연약한 분들을 하나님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시고 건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드렸고 모든 영광과 존귀와 찬송을 하나님 앞에 돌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